오늘 하루도 수고했고 내일도 파이팅. 좋은 꿈 꾸고 나쁜 꿈 꾸지 말고요. 고생 많았어 오늘도.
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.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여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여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며 사랑이 지나가며 Tonight 널 바래다 주는 길 내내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널 생각하지 않는다고 너는 투덜대지. 언제나 넌 사랑이 설레임이니 내게 사랑은 익숙하며 너를 떠올리는 그 시간을 따로 두진 않아. 늘 널 생각해. 그래 널 생각해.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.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너도 느끼잖아. 늘 널 생각해. 매일 널 생각해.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도 후, 내 앞에 웃는 그런 너를 생각해. 기억나 내가 처음 고백했던 그날, 멋진 이벤트도 없었지만 날 받아준 널 내 가슴에 늘 지금처럼 널 생각해. 널 생각해. 우리 함께한 순간 순간 그 순간이 소중해서 말로 다 할 수는 없지만 조금씩 내게 보여줄게. 늘 난 생각해. 매일 난 생각해. 이른 아침 잠에서 깨어나 후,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너를 내 앞에 웃는 그런 널 보며 I love you. 비록 사랑은 아니라도 언젠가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 그댈 사랑합니다. 언제부터인지 그대를 보면 운명이라고 느꼈던 걸까. 밤하늘의 별이 빛난 것처럼 오랫동안 내 곁에 있어요. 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. 그댈 기억할 수 있게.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. 내 마음 들려오나요? 잊지 말아요. 지나가는 계절 속에 내 마음은 변하지 않는단 걸 아나요. 음, 그저 바라보는 눈빛 그 하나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데, 음, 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. 그댈 기억할 수 있게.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. 내 마음 들려오나요? 잊지 말아요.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이것 하나만 기억해줘요. 그댈 향한 마음을. 언젠가는 우리 멀어질지 몰라도 나는 그대라면 기다릴 수 있을 텐데, 시간이 흘러도 내가 이곳에 서 있을게. Oh. 그대 망설이지 말아요. 그때가 오면
이 웃고 내가 목이 안 풀렸어요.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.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.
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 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. 저기 저 문을 닫아요. 우리의 추억이 흩어져요. 슬픈 눈 하지 말아요. 또다시 그댈 안고 싶어져요. 이제 부질없는 일이죠. 내 마음에서 추스려야죠. 그대라도 내가 아끼는 그대라도 돌아서는 발걸음 아프지 않아야 하는데 입술을 깨물죠. 또 발끝만 보죠. 눈물이 자꾸만 차올라 변한 표정 지으며 또 웃음 보이며 잘 가라는 말 해줘야 하는데 입술만 떼어도 눈물부터 흘러와 떠나가는 맘 슬프게 할까봐 그댈 사랑한다는 말 차마 하지 못했죠.
나 먼저 돌아서야 하는데 괜찮은 척 웃고 있는데 내 가슴은 싫다고 붙잡으라고 눈물을 만들어 사랑한단 말하던 입술이 나만 참던 예쁜 두 눈이 이젠 내가 미운지 나 아닌 곳만 보려 하는 너. 내 욕심이 자꾸만 자라서 너의 자리를 밀어낸 걸 모르고 너만 탓하고 투정만 부린 걸. 왜 사랑은 한 발 느린지 겁이 나. 강하지 못한 나, 너 없이 무엇도 아닌 나. 이 맘속에 너 하나만 안고 알고 살아온 나 알잖아. 너밖에 없는 날 알잖아. 네가 나의 하늘이던 그날에 안겨 울고 웃던 나처럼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해줘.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날을 나 기도해왔죠. 푸르른 나무처럼 말없이 빛난 별처럼 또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댄 알고 있나요? 햇살은 우릴 위해 내리고 바람도 서로를 감싸게 했죠. 우리 웃음 속에 계절은 오고 또 갔죠. 바람에 흔들리는 머릿결, 내게 불어오는 그대 향기, 예쁜 두 눈도 웃음소리도 모두가 내 것이었죠. 이런 사랑 이런 행복 쉽다 했었죠.
이런 웃음 이런 축복 내게 쉽게 올 리 없죠. 눈물조차 울음조차 닦지 못한 나 정말로 울면 내가 그댈
보내준 것 같아서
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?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. 여전히 그댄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. 후회하고 있어요. 우리 다투던 그날 괜한 자존심 때문에 끝내자고 말을 해버린 거야. 금방 볼 줄 알았어. 날 찾길 바랬어. 허나 며칠이 지나도 아무 소식조차 없어. 이젠 알아 내 고집 때문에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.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엔 없는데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. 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나의 마음을 드려요. 그대에게 받은 게 많아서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어요.
어떤 소식보다 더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, 엇갈리지 않게 여기 기다릴게요. 눌러 적은 편지에 수많은 그리움 고이 담아 그대 내게로 올 때면 그 손에 쥐어줄게요. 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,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네 번의 모든 계절들과 열두 달의 시간을 놓아 숨이 차게 매일 사랑하며 함께 할게. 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 지금 이 순간처럼 매일 바라보며 애써주기를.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나를 떠나가 멀리 달아나 맘에도 없는 좋은 말들로 괜찮을 거야, 넌 잘할 거야 철없는 위로를 했어. 나 그렇게 널 보내고 어둠 속을 헤매다 한참을 울다가 네 이름만 부르다 내게 달려갈까봐. 아프지 말고 울지 말고 잘 지내야 해. 거짓말 같은 인사라도 말해줄 걸 그랬어. 사실 난 말야 여전히 나 그 자리에 남아 한참을 서성이다 우두커니 울고만 있어. 나의 어랑은 떠나갔네. 나의 어제는 사라졌네. 지구를 따라 도는 저 달 속에 비친 더비 얼굴 얼굴 그 얼굴 위로 흐르던 너의 미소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음. 머물지 못하는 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흐르네. 칠 년을 만났죠. 아무도 우리가 이렇게 쉽게 이별할 줄은 몰랐죠. 그래도 우리는 헤어져 버렸죠. 긴 시간 쌓아왔던 기억을 남긴 채 우린 어쩜 너무 어린 나이에 서로를 만나게 됐는지 몰라. 변해가는 우리 모습들을 감당하기 어려웠는지도 이별하면 아프다고 하던데 그런 것도 느낄 수가 없었죠. 그저 그냥 그런가 봐 하며 담담했는데 울었죠. 우후후. 시간이 가면서 내게 준 아쉬움에 그리움에 내 뜻과는 다른 나의 맘을 보면서 처음엔 친구로 다음에는 연인 사이로 헤어지면 가까스로 친구 사이라는 그 말 정말 맞는데 그 후로 삼 년을 보내는 동안에도 가끔씩 서로에게 연락을 했었죠. 다른 한 사람을 만나 또다시 사랑하게 되었으면서도 나 슬플 때면 항상 전화를 걸어 소리 없이 눈물만 흘리고 너도 좋은 사람 만나야 된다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면서 아직 나를 좋아하나 괜히 돌려 말했죠. 알아요 우후후. 서로 가장 순수했었던 그때 그런 사랑 다시 할 수 없다는 걸 추억으로 남을 뿐 가끔씩 차가운 그애를 느낄 때도 있어요. 하지만 이제는 아무것도 요구할 수 없다는 걸 잘 알죠. 나 이제 결혼해. 그 애의 말 듣고 한참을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죠. 그리고 울었죠. 그의 마지막 말 사랑해 듣고 싶던 그 한마디 때문에.
응, 간다. 안녕. 하트의 더비야. 또 올게.
좋은 밤 보내요. 안녕.